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차 타고 오신 분 손 들어 보십시오. 운전해서 차 가지고 오신 분. 예. 운전하고 왔습니까? <laughs> 운전해서 차 가지고 오신 분들이 손을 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9월 22일이 무슨 날인지를 아마 모르셨으니 차를 타고 오셨을 겁니다. 오늘은 프랑스에서 시작한 환경 캠페인이었는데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결국 우리나라에서도 받아들인 오늘은 무슨 날인가? 주일이면서 동시에 차 없는 날입니다. 어지간하면 차 타지 말자. 어지간하면 걸어가고 정말 부득이 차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이 세 가지를 지켜서 운전하자 하는 겁니다. 세 가지가 뭘까? 첫째, 급출발하지 말자. 그리고 둘째, 급 가속하지 말자. 확 밟지 말자는 겁니다. 셋째로, 급 감속하지 말자. 신호 코앞에 두고 갑자기 속도를 줄이는 그런 모습 행동하지 말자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 그렇게 하면 연비를 줄이니까, 그러면 지갑을 아끼니까, 그래서가 아니라 연비 때문이 아니라 환경 생각해서 그렇게 하자는 겁니다. 급출발, 급가속, 또 급감속, 그렇게 하면 기름값 아껴서 좋겠네, 이런 마음이 아니라 이 지구를 좀 살리는데 노력해보자라는 취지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르셨으니까 오늘 교회 오실 때도 평소 습관처럼 운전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운전 습관이 어떤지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제가 얼굴을 보아하니 급감속은 평소에 하고 사실 것 같습니다. 신호 앞에 두고 열심히 가다가 괜찮아, 좀 더 가도 괜찮아 하면서 코앞에서 확 줄이는 그런 운전 습관이 몇몇 분들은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차 없는 날이고 기왕지사 차를 이용해야 되는 날이라면 이 지구 환경을 위해서 에너지 절약을 해보자 하는 걸 들으셨으니 예배 마치시고 모임 마치시고 귀가하실 때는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살살 운전해?
오늘 예배 시간에 오늘 그런 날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내가 천천히 차를 운전하는 거야. 이런 소리 한번 들어보시라는 겁니다. 환경 문제가 심각합니다. 지난 추석날을 생각해 보십시오. 살면서 이렇게 더웠던 추석이 있었습니까? 30도, 33도, 35도, 또 어디는 38도를 찍었답니다. 추석인지 하석인지 정말로 이렇게까지 더웠던 추석이 있을까 싶은데 이게 그냥 기분이 아니라 역대 기록상 가장 더웠던 9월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젠 환경을 생각하는 수준이 아니라 걱정해야 될 상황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렇다 치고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이 살아갈 세상, 그 세상은 어떤 세상이 될지 생각만 해도 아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환경 문제를 머리로만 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 보자는 겁니다. 내 주머니 연비 아끼려고 급출발, 급가속, 급감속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내 자녀들이 살아갈 세상이니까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돌보라고 하셨으니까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이 운동을 한번 해보십시다. 강박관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사랑이 동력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보는 우리 온누리 비전의 모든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주한 본문을 보니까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곳을 어쨌더라? 떠났답니다. 말씀을 보십시오. 누가 떠났은 것 같습니까? 예수님하고 제자들하고 떠났는데 갈릴리를 가로질러 가지고 어디론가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십시오. 30절 말씀을 보시니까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오직 예수님과 제자들만 알도록 그렇게 길을 떠났다고 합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예수님께서 다른 무리들에게는 우리가 이 다음은 저기 갑니다 하고 알리지 않으셨을까? 이유가 뭘까? 31절을 보십시오. 이유가 뭐랍니까? 누구를 가르치시기 위했다? 예, 제자들을 가르치시기 위해서랍니다. 이번만큼은, 이번 이 여행길만큼은 오직 제자들에게만 집중해야지, 이 12 제자를 가르쳐야지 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는 행선지를 안 알려주시고 길을 잡아 떠났다는 겁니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시작된 여행길, 예수님하고 12 제자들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길을 가시다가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는가 하니, 여러분 다 들어보신 말씀일 겁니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가지고 뭘 당한답니까? 예, 죽임을 당한답니다. 그런데 죽고 나고 3일 만에 어떻게 된답니까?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끝! 죽어서 끝! 그랬다면 우리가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왜 앉아 있습니까? 주님께서 죽어서 끝이 아니라 죽어서 살아나셨기 때문에 부활의 소망이 되셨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그 은혜를 받은 사람답게 감사로 반응하며 앉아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는 이 소식이 할렐루야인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에 할렐루야로 응답하지 않고 성경을 봤더니 깨닫지 못했답니다. 이게 무슨 소린지 이해를 못했을까? 머리가 나빠가지고? 그게 아니라 듣기 싫은 소리, 듣고 싶지 않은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니까 못 들은 척 한 겁니다. 인자가 죽긴 왜 죽어? 고난을 받기는 왜 받아? 지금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저 악당들을 다 쓸어 넘겨야지. 죽기는 왜 죽어? 우리가 다 저 악당들을 물리치러 주님과 같이 가는 거 아닌가? 그 제자들 생각인데 예수님은 제자들 생각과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하시는 겁니다. 이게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번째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인자가 죽임을 당하고 살아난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한 줄 아십니까? 예수님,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십시오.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소리 했다가 호되게 혼이 났습니다. 그걸 알고 있던 제자들이 이번에 똑같은 말씀을 하시자 듣고도 못 들은 척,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네 또 하면서 그냥 길을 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렇게 길을 가시는데 목적지에 다다르렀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33절 보십시오. 33절과 34절을 저와 여러분 같이 합독하십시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길을 가다가 너희들은 무슨 얘기로 그렇게 서로 주거니 받았니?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도착하셔가지고 제자들에게 물으신 겁니다. 아니, 무슨 얘기를 그렇게 열심히 떠들면서 왔냐? 길을 걸어오는 동안에 너희들은 뭘 가지고 그렇게 쟁론했냐? 그때 제자들이 아무 소리도 못했답니다. 제자들이 꿀먹은 벙어리처럼 아무 말도 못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간에 길에 오면서 이 제자들이 무슨 얘기를 했을까? 우리는 그 주제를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나눈 이야기의 주제, 그게 뭡니까? 우리 중에 누가 크냐? 즉, 우리 중에 넘버원이 누구, 넘버 투가 누구, 우리 중에 서열이 어떻게 되는지를 서로 간에 논쟁하면서 쟁론하면서 왔다는 겁니다. 이걸 나중에 마가가 복음서를 기록할 때 우리 사실 이랬다라고 기록을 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목적지에 도착하고 한 집에 이르러 너희들 아까 오면서 무슨 얘기했냐 할 때에 아무 말도 못하자 예수님이 보여주신 행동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그 집에 앉으시더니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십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셨냐? 35절 보십시오. 35절부터 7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합독하십시다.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이 말씀을 하신 걸 보니 예수님은 다 아셨다. 자기 뒤에 따라오면서 이 제자들이 무슨 이야기로 서로 얼굴을 붉히고 쟁론했는지 다 아셨다는 겁니다. 지금 제자들이 뒤를 따라오면서 내가 크네, 네가 크네, 아니네, 내가 크네, 네가 크네, 내가 먼저 예수님을 알았네, 뭐하네, 그렇게 떠들면서 오는 소리를 다 듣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가장 높은 사람이 되고 싶니? 그러면 어째랍니까? 가장 낮은 사람을 어째라? 섬기랍니다. 그러면서 누구를 찾아 불러서는 세우시는데 그게 누구냐 하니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제자들 잘 보이는데 세우고는 어떻게 하셨답니까? 안아주셨답니다. 갑자기 왜 어린아이를 불러 세워가지고 잘 보이는 곳에서 안아주셨을까? 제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었던 겁니다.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뭘까? 37절을 눈으로 다시 보십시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어쩌면, 예, 그러면 누구를 영접함이랍니까? 예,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곧 또 누구를 영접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뭡니까? 어린아이라고 해가지고 니들 생각하기에 작은 자라고 아무 도움이 안 되는 자라고 함부로 할 것이 아니라 영접해 주라는 거 말씀하십니다. 영접하다가 뭡니까? 반겨줘라, 안아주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결국에는 누구에게 하는 것이다? 예수님에게 하는 것이다. 예수님에게 하는 것이 곧 누구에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에게 하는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을 제자들이 못 알아들었을 것 같습니까? 알아들었을 것 같습니까? 예, 알아들었지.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같은 의미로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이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알아들으셨습니까? 못 알아들으셨습니까? 알아들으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 섬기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섬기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알아들으셨다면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예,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알아들은 사람답게 살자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섬기는 사람이 되어 삽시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입니다.
그 뜻을 머리로 아셨고 이제 이 머리로 안 것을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이 뭐냐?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오늘이라는 시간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나는 왜 아직도 여전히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살고 있냐? 그만 좀 하늘나라 갔으면 좋겠다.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걱정도 없는, 내 안에 시한폭탄이 터질까봐 전전긍긍하는 그런 걱정 없는 하나님의 나라로 갔으면 좋겠는데 왜 난 아직도 이 땅에 살아있냐? 가야 할 길이 남았다는 겁니다. 너가 가야 할 길이 남아있으니까 어째라 그 길을 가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길을 어떻게 가야 하는가? 본성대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랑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그 사랑을 연습해 가면서 가보라는 겁니다. 제자들처럼 뒤에서 누가 크네 내가 크네 그런 소리하고 길을 가지 말고 너가 배웠다면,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라 하는지를 알았다면 그 배운 대로 배운 사람답게 가보라는 겁니다. 기억할 것은 그게 각오한다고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다. 사랑한다고 각오하면 사랑이 됩니까? 용서해야지 하고 각오한다고 용서가 됩니까? 본성을 죽이는 겁니다. 죽을 만큼 힘든 것입니다. 죽을 만큼 힘들 거라고 각오도 하지 않고 덤벼들지 마십시오. 죽을 만큼 아플 것이다 각오하고 본성을 죽이는 그 사랑의 도약을 해보자는 겁니다. 보십시오. 이 제자들 오늘 예수님께 배웠습니다. 예수님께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배웠습니다. 그러면 배운 대로 살았을 것 같습니까? 멀리 갈 것도 없이 한 장 딱 넘겨보십시오. 마가복음 10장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무슨 내용이 있냐? 어린아이 하나가 예수님께 달려오자 제자들이 애들은 가라, 애들을 꾸짖더라는 겁니다. 아니, 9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어린아이를 안아주면, 반겨주면, 영접하면 예수님께 하는 것이다 배웠는데 왜 이럽니까? 또 한 장을 착 넘겨보십시오. 그러면 뭐가 있냐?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두 명이 와가지고 하는 소리가, 예수님, 나는 예수님의 오른쪽에 앉혀주시고 나는 예수님의 왼쪽에 앉혀주십시오, 이런 소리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자들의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제자들의 수준이 형편없다고 말할 자격은 되는지 돌아보자는 겁니다. 내가 이 제자들 못났다고 말할 형편은 되는지 돌아보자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그동안 신앙생활 얼마나 했습니까? 오늘 이 말씀 난생 처음 들었습니까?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머리털 나서 처음 들었습니까? 여러 번 듣지 않았습니까? 으뜸이 되고자 하면 가장 낮은 사람을 섬겨라. 그게 주님께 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모르고 살지 않고 알고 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나는 이 수준입니까? 왜 나는 아직도 섬김을 받으면 기뻐하고 섬기라고 하면 마음이 어렵습니까? 도대체 나는 예수를 뭘로 믿었나? 내가 신앙생활 한 지가 얼만데, 예수 믿은 지가 언젠데 왜 나는 아직도 이 모양입니까? 여러분은 그런 마음 안 듭니까? 괜찮습니까? 이 모양 이대로 살아도? 지금 이대로 주님 앞에 서도 얼굴 드실 수가 있습니까? 너 뭐 하다 왔냐? 너 뭐 하기에 그렇게 바쁘게 사냐? 뭐 때문에 바쁘니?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있습니까? 내가 썩을 걸 위해서 바쁘게 사는지, 썩지 않을 것을 위해서 바쁘게 사는지, 바빠서 기도하는지, 바빠서 기도 못하는지 기억하십시다. 내 마음이 너무나도 형편없고 답답하고 무너질 때 문 걸어 잠그고 이불 뒤집어 쓰고 세상과 단절하지 마시고 그때 말씀을 보십시오. 그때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예수님, 이 못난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더라.
배웠잖아. 한 장 넘기니 엉뚱한 짓, 한 장 넘기니 또 엉뚱한 짓. 예수님은 그 답 없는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더라. 저와 여러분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 그 증거인 줄로 믿으십시오. 내가 오늘도 왜 예배당에 와서 이 말씀 듣고 있지? 아, 다시 해보라는 거구나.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예수를 닮아라. 섬기는 자가 되어 살아다오. 그것이 참 기쁨이란다. 그것이 참 평강이란다. 그 삶을 연습해보자고 저와 여러분을 또 한 번 이 예배당에 앉아서 또다시 이 말씀을 들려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다. 그러니 다시 시작하십시다. 다시 섬기기로 결단하고 사랑하기로 결심하고 허락된 이 시간이라는 삶을 걸어가 보자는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내 멋대로 살아라가 아니라, 그러니 그 사랑을 기억하며 더 사랑으로 응답해 보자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일부 예배 와가지고 또 수요 예배 와가지고 섬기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날 밥 하나 만드는 것이 주일부터 시작해서 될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주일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준비하면 주일 애찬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주초부터 시장 봐야 하고 주중에 손질을 해야 하고 그렇게 다 다듬어진 걸 갖고 와가지고 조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수고가 있으니까 우리 모두가 한 끼를 따뜻하게 먹고 가는 것입니다. 비단 주일 애찬뿐이겠습니까? 섬기는 손길들이 있으니까 공동체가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다 받은 은사대로 섬기라고 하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우아하게 예배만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유람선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발견해서 그 은사를 꽃피우는 전함, 모두가 주특기를 발휘해서 영적 전쟁을 위해 함께 배를 타고 가는 군함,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을 실습할 생각은 하지 않고 그저 앉았다가 듣고 가는 그런 설교가 아니라 생각나는 설교, 여러분의 마음을 괴롭히는 설교, 급 출발하고 싶을 때에 아차차, 급 감속할 때에 아차차, 생각나는 말씀. 그래서 체질이 바뀌고 기질이 바뀌고 닳히고 깎여서 예수 닮아가는 그런 공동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한 주 내내 여러분을 괴롭히기를 작정하면서 준비합니다. 편안한 말씀, 우아한 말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분의 형상대로 빚어가는 말씀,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사랑의 근육을 키워낼 줄로 믿습니다. 그 훈련 함께 하라고 저와 여러분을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혼자 하면 실력을 어떻게 합니까? 반에서 학생이 혼자 있는데 성적을 어떻게 합니까? 함께 모여서 부딪혀갈 때에, 아, 내가 사랑이 아직 멀었구나. 내가 사랑이 100점짜리인 줄 알았는데 교회 와서 부딪혀 보니까 사랑이 30점도 안 되는 인생이었네. 그래서 내가 살아있구나. 더 사랑을 연습하라고 살아있구나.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어울려서 부대끼면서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고 사랑의 근육을 키워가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 다시 시작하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섬김 받으려고 하고 싶을 때, 저 사람 나에게 도움이 될까, 손해가 될까, 계산기 두들기고 싶을 때, 아니지, 저 사람 나에게 아무 도움도 안 되는 사람이지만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섬기라고 하셨으니까 섬기자. 본성대로 하면 연락도 하지 않겠지만 말씀대로 살려고 하기에 손 한번 내밀 수 있는 그런 몸부림이 있어 보자는 겁니다. 주 뜻대로 살아갈 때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 삶이 거룩한 줄로 믿습니다. 생명과 진리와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배웠는데, 들었는데, 알았는데 주님처럼 섬기며 사는 것이 왜 이렇게 힘든지요. 자꾸 자꾸 말씀이 생각나지 않고 잊어버리고 그렇게 실수하고 자빠지는 모습을 볼 때마다 주님, 답이 없음을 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렇게 못난 제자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지 않습니까? 더불어 오늘 나를 예배당으로 불러 주시지 않았습니까? 또다시 이 말씀을 들려주시지 않았습니까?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한 주간 살아갈 때에 본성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대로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운전할 때마다, 길을 갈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